상체 위주로 폼 롤러를 하고 있습니다. SMR을 하고 있고요. 지금은 요방형근, 엉덩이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요방형근, 그 다음에 흉추, 등 부분 상부를 좀 하고 있고요. 그리고 광배근, 겨드랑이 부분도 지금 반드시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가슴 등 여러 가지를 좀 하고 있는데요. 지금 가슴도 가슴 운동, 예를 들어서 근육으로 따지면 가슴 운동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트너도 지금 등 부분과 모든 부분을 지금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원래 폼 롤러는 전신을 다 해주고 운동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첫 번째로 이제 진행하는 부분은 흉추 thoracic의 로테이션 동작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허리를 잡아놓고 pretzel 동작이라고 하는데 동작이 잘 안 되는 분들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파트너 지금 하고 있지만 턱이 좀 들리거나 그런 분들은 머리 부분에 뭔가를 대주시고 하면 좋고요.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다리를 고정시키고 허리를 딱 정렬을 잡아놓은 상태에서 흉추만 움직이는 동작입니다. 자세가 잘 안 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지금 보시면 허리가 약간 말려 있는데 그 부분은 좀 더 잡아주고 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dynamic warm-up으로 지금 scorpion reach라는 동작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인체를 안전하게 안정성을 요구하면서 숄더를 크게 움직이고 있고요. 어깨 부분을. 그리고 가슴이 좀 더 많이 펴지도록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코어 활성화, 견갑대의 안정화 능력을 위해서 지금 이 동작 side reach라는 동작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이거는 반드시 한 세트씩만 진행하고 있고요. 힘들지 않게 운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롤링과 그 다음에 side reach 동작. 중요한 거는 정렬, 인체의 몸의 정렬. 그래서 골반이 삐뚤어지거나 날개뼈가 과도하게 튀거나 그러시면 안 되고요. 자, 이번 동작은 dynamic warm-up 중에 스쿼트 동작을 부분적으로 나눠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발목 11자로 정렬 맞추고 무릎을 벌려준 상태에서 팔을 움직이고, 인체의 안정화를 위해서 TRX를 이용한 체스트 프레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할 때는 처음에는 발의 그 앞뒤의 조절에 따라서 강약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허리가 휘지 않도록 진행하셔야 되고요.
덤벨을 이용한 alternating press를 진행하였습니다. 그래서 어깨가 좋지 못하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조금 더 한쪽씩 하는 동작으로 하시길 추천하고요. 저의 이제 이 운동의 목적은 가슴을 뭔가 집중한다 뭐 이런 거보다는 좀 더 그 인체 관절 움직임에 집중이 되어 있고, 그래서 한쪽씩 진행하면서 코어를 좀 더 많이 잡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무게를 약하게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지금 35kg, 30kg 좀 무거운 무게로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그래서 견갑대의 안정화 능력과 코어의 안정화, 그리고 다리의 서포트 능력까지 모두 통합해서 프레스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 수평 밀기입니다. 수평 밀기. 즉 수평 밀기는 가슴 운동이 될 수 있는데 일반 보디빌딩 방식의 운동이 아니라 조금은 다르다는 거를 여러분들 아시면 좋겠고요. 인간이 가지고 있는 움직임에 집중하고 있다는 거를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약간의 운동 목적이 좀 다르다는 거. 지금 파트너도 무거운 무게로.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파워 운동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안정화 운동, 스트렝스 운동, 마지막 파워 운동입니다. 그래서 무릎을 꿇고 진행을 하였고요. 자, 당기기 운동 중에 처음에 시작한 거는 마찬가지 덤벨을 이용해서 덤벨 로우 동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립별로 다양하게 ROM을 가동 범위를 크게 가져가기 위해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견갑대의 움직임과 팔을 더 많이 당겨주는 게 중요하고요. 자, 그립을 또 바꿔서 언더 그립으로 덤벨을 이용해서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하나의 그립으로 진행하는데 좀 더 어깨 관절의 큰 움직임을 만들기 위해서 진행하였고요. 한 발을 들고 single leg 포지션에서 허리에 중립을 만들어 놓고 흉추의 움직임과 팔의 신전 능력을 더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파트너는 조금 더 자세 좀 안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무릎이 모이는 경우도 있었고요. 그래서 벤치를 이용해서 무릎이 모이지 않으면서 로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역시 파워 트레이닝을 마무리로 진행하였는데, 자, 카이저 인피니티를 통해서 파워 트레이닝 하고 있습니다. 횟수는 5회 이상 하지 않습니다. 좀 더 집중력을 강조하면서 허리의 안정화, 그 능력을 갖고 흉추의 로테이션, 팔의 신전 익스텐션 능력을 통해서 빠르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이저 인피니티를 통해서 지금 마지막으로 프레스와 당기기를 한 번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파워 트레이닝이고요. 운동선수나 아니면 스포츠 선수들에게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You niggas down if you ain't paying your dues. We passing up your block and ooh, my screws are loose. Don't call my hand 'cause you gon' make me act a hot damn fool.